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반려생활의 길라잡이 동물의사 장쌤.
문쌤입니다.
강아지 처음 입양했을 때 너무 당황하는 경우가 똥 먹는 거. 진짜 엄청 당황하지 않아요?
처음에 애기 왔을 때 막 입으로 막 뽀뽀하고 막 이러는데 그걸 그 입으로 또 똥을 먹어.
뽀뽀하고 나랑 물고 빨고 막 이렇게 자고 이러는데 그 강아지 대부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엄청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또 다시 가서 뽀뽀하고. 그렇죠, 그렇죠.
저희 비누도 처음 왔을 때 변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엄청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입으로 다시 이렇게.
<laughs> 인터넷에 쳐봤죠. 강아지가 똥을 먹어요. 이렇게 치니까 십계명 같은 것들이 있어요.
약간 종교적으로.
네. 똥에 식초를 뿌려라. 아니면은 레몬 이런 걸 사용을 해라. 아니 <laughs> 애기가 똥을 누면은 시끄러운 소리를 내라.
거기서부터 잘못됐구만.
정말 잘못된 십계명들이 지금까지도 돌아다니더라고요. 20년이 다 돼가는데 그런 십계명이 아직까지도 돌아다닙니다.
그게 되게 그럴듯한가 봐요.
왜냐면 식초 냄새가 나면 똥을 안 먹을 것 같으니까 그걸 따라해보게 되죠.
그런 기분이 드는 건가?
펫샵에서 분양이 되다 보니까 좁은 공간에서 지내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유리장 안에서 생활을 하게 되면은 그 좁은 공간에서 밥그릇, 물그릇, 패드 다 같은 공간에 있다 보니까 똥을 장난감인 줄 알고 가지고 놀고 또 제때 안 치워주다 보니까 계속 똥에 노출되다 보니까 먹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펫샵에서는 아이들이 빨리 자라게 되면은 분양을 못 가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아이들이 빨리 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밥을 조금씩 주잖아요.
하루에 막 몇 알 뭐 이런 식으로.
때문에 식사량이 부족해서 똥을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이제 펫샵에서 한 번에 20알씩 하루에 2번 줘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디테일한 가이드를 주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특히 펫샵에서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이라면 반드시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식이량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강아지의 충분한 식사량은 사료 포지의 뒷부분을 보면은 킬로그램당 얼만큼 먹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 양만큼을 먹여주셔야 되시고 아이가 그 양보다 너무 소량을 먹었다라고 하면은 점차적으로 사료량을 늘려서 자기가 원래 먹어야 되는 양만큼 늘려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갑자기 양을 증가시켜버리면은 소화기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구토를 할 수도 있고 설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은 그 목표한 치에 도달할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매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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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늘려주셔야지 됩니다.
저급 사료를 먹어서 소화가 안 된 채로 똥을 누게 되니까 사료향이 나잖아요. 그래서 먹는 아이들이 있어요.
변에서 밥 냄새가 나니까.
좀 저급 사료 좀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조금 소화가 잘 되는 그런 사료로 좀 바꿔주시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또 혹은 소화기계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소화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변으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그런 경우에는 아이가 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변을 먹었을 때 보호자의 반응 때문에 아이들이 똥을 먹는 경우도 있어요. 보호자님이 똥을 먹는 아이들의 모습 봤을 때 아! 이렇게 놀란 거죠. 그러면은 자기를 반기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있어요. 관심을 받았다 이러면서 변을 먹으면은 관심을 주는구나, 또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변을 먹었을 때 보호자가 크게 뭐라 뭐라 했어요. 근데 그게 무서운 거예요. 아, 내가 배변을 했을 때 보호자가 무서운 소리를 내서 나를 무섭게 한다. 내가 변을 봤다는 걸 들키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증거물을 없애려고 변을 먹어서 없애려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야, 너 막 입마 뭐 아니면 때렸다던가 그렇게 혼내는 걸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교육도 마찬가지인데 특히 화장실 교육을 할 때 강아지를 혼내는 방식으로 하면 강아지가 변을 먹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을 내는 방식으로는 교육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다.
노령견이 변을 갑자기 먹게 되는 경우는 쿠싱이나 당뇨병, 기생충 감염 같은 그런 질환이 생겨서 갑자기 식욕이 폭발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검사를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허기가 져서 변이라도 먹어야겠는 상황이 되는 거죠.
치료법은 간단합니다. 그때그때 똥을 치워주시면 되세요.
그게 최고의 해결책, 근본적인 해결책.
식초를 이렇게 칙칙칙 뿌린다고 똥을 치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 방치되어 있는 똥인데 똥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먹지 않기를 바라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식초 냄새가 나는 똥이 <laughs> 있는 거.
그냥 식초 냄새가 나는 똥이 그냥 있는 거지.
그 향을 뿌리는 게 중요하신 게 아니고 바로바로 치워주시면서 관심을 끄게 하는 거.
그게 제 1원칙이다.
화장실 위치가 적절한지 체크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처음에 애기 데리고 오면 울타리 해가지고 밥그릇, 물그릇, 패드 해서 그 데려왔던 그 펫샵이랑 똑같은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 테이블의 절반도 안 되는 걸 이렇게 쳐가지고.
똥을 넣었을 때 또 관심이 계속 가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밥 먹는 공간이랑 배변하는 공간이랑 분리해 주실 필요가 있으세요.
그 안에서는 분리가 사실상 안 되잖아요. 밥자리 바로 옆이 화장실 자리인데 일단은 강아지를 울타리 안에서 가두는 것부터가 문제가 있었고, 어떤 화장실 교육 때문에 교육 좀 공간을 제한할 수밖에 없다 하면은 울타리를 좀 더 넓게 해서 화장실 자리, 밥자리, 쉬는 자리가 구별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울타리 생활을 좁게 하고 있고 이게 따닥따닥따닥 붙어있는 상태에서 변을 먹고 있으면은 공간을 넓혀주시는 것부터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이의 관심을 돌리기 위하여 다양한 장난감을 마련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맛있는 간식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을 사용해가지고 가지고 놀게 해주신다던가, 각기 다른 장난감을 3가지 이상,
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봉제 인형이 될 수도 있고 삑삑 소리가 나는 인형이 될 수도 있고 여튼 놀이 방식이 다른 다양한 종류를 마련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변에 대한 관심을 너무 쏟기보다는 다른 데로 관심을 분산시켜 줄 수 있게 해달라는 말씀이에요.
반려견을 위한 TV 프로그램 이런 것도 있고, 창밖을 바라볼 수 있게 자리 같은 걸 마련해 주신다던가, 접종이 끝난 상태라고 한다면은 산책을 다니시는 거. 세상에는 사실 똥 말고 정말 재밌는 게 얼마나 많고 맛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관심을 돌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식분증 약을 먹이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 성분을 보니까 알파 아밀레이즈, 캡시쿰, flavor 이런 것들, 맛내는 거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것들이 막 먹어도 사실 막 크게가 효과가 없고, 보면은 알파 아밀레이즈 이게 뭐 단백질을 분해한다고 설명이 써져 있는데 단백질 분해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밀레이즈는 이제 우리가 아는 아밀라제를 말을 하는 건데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거든요. 근데 여기 업체 설명으로는 이게 뭐 단백질을 분해해서 변의 냄새를 뭐 바꾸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다.
이 캡시쿰이라는 성분은 캡사이신 성분이에요. 맛없는 똥을 만드는 거죠, 결국은. 레몬 뿌리는 거랑 뭐 식초 뿌리는 거랑 크게 뭐 달라지지가 않는다.
어차피 이 식분증 약이라고 하는 것도 그 변의 맛과 냄새를 이상하게 만들겠다는 게 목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식초 뿌리는 거랑 진짜 다를 바가 없는 거고, 제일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식초를 뿌렸든 뭐 약을 먹여서 변이 이상해졌든 변이 계속 있는 것 자체가 문제 상황인 거예요. 문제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게 먼저겠죠.
이것도 한 12,000원 정도 해요.
그럼 단가면에서 식초가 좀 더 나은 거네요. <laughs> 둘 다 효과는 없지만.
<laughs> 그러니까 적다면 적은 돈이고 많다면 사실 많은 돈이잖아요. 굳이 이 돈을 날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분상 이거는 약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뼈를 먹이라는 그런 영상도 본 적이 있거든요. 뼈를 갈아서 먹여라? 근데 이것도 결국 이제 맛없는 똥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뼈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급여를 하시면은 변비가 생겨요. 그래서 없던 변비를 만들게 되는 거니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식분증 해결되셨나요?
식분증 해결!
예!
<laughs>
<laughs>